약초 부부입니다. 아, 오늘은요, 아우, 벌써 이제 더위가 본격적으로 왔네요. 오늘은 이렇게 좀 여러분이 하고들하고 지인들하고 여기 저 이렇게 산행을 왔습니다. 아, 날이 이제 후덥지근하고 좋구만요. 예, 아이고, 이제 겨울에도 이제 비가 벌써 며칠 금세 그렇게 비가 막 난리를 치더니 이제 전부들 이제 저걸 했구만요. 아이고, 참나. 아, 그래, 이제 좀 오늘은 좀 뭔가를 뭐 목표는 없으나 여러 가지 좀 약초를 찾아서 이렇게 참 우리 좀 전국에 계시는 이런 여러분들을 이번에 또 어떻게 우연히 이렇게 소백산에서 만나서 이렇게 산행을 하게 된 거를 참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만나서 산행을 같이 합니다. 매미가 벌써 이렇게 참 지저귀내고 참 좋네요, 새들이. 아, 이렇게 또 숲을 들어오니까 또 이렇게 덥지도 않고 참 괜찮네요. 아이고. 매미가 제일 반겨주네요. 매미가 반갑다고 이렇게. 자, 올라가서 이제 좀 좋은 걸 한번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아, 저 능이가 많이 녹았네. 아, 여기 깊은 산 속에 이게 개복숭아, 이거는 돌복숭아인데 이건 약대입니다. 이거는 여기가 해발, 아, 이게 한 800 넘거든요. 와, 이 개복숭아, 이 깊은 산에 이게 자연이 이렇게 잡아요. 크네, 커. 아, 이거 한번 봐보세요. 야, 이 개복숭아, 이건 진짜 약대입니다. 아이고. 한번. 아, 이건 천식 기관지 이런데 참 좋죠, 이게. 아, 이리 봐보세요. 이래. 야, 이게 좋습니다. 어우, 많이 계란보다 조금 한 소란 정도 되네요. 어우, 많이 익었네요. 아, 많이 이게 능이가 지금 비가 하도 와가지고요, 많이 녹았네요, 이게. 아, 몇 년 전에 와서 좀 땄는데 늦었어요. 뭐 비가 와도 뭐 얼마나 많이 와야지, 뭐 이게 쬐그만 것도 아니고. 아이고, 많이도 내렸습니다. 아, 많이 내렸어요. 어디 뭐야 그건. 아, 크다 그거. 어? 어디 봐. 아, 예. 일로 와봐요. 저 큰 거 아까 그거 보랬더니 이 양반 안 보고 그냥 지나갔구만. 이야, 어디 봅시다. 이거 거의 대물에 속하는 이게 저거 그렁이요. 해야지.
이거 봐.
자,
싹대가 15개.
어디 봐요. 이쪽으로 오세요. 와, 어디 봐.
싹대가 15개야.
와, 이건 싹대가요 15개가 되네요. 이게 대물이네요. 와, 여기가 지금 산이 한 800고지 정도 되거든요.
해봐야지.
와, 진짜 이거 토질도 좋고 어디 한번 열심히 한번
아, 초주는 그렇게 안 좋아.
좀 해보겠습니다.
마사바.
아이고, 이제 한참 좀 산 좀 올라왔는데요. 아, 힘드네요. 해가 이제 막 넘어갈라 그러고, 아, 이거 뭐 약초차바 산만리로 오늘 헤매다가, 아이고, 한 지금 좀 뭔가 하나를 지금 저거 하고 있는데 어디 한번 가봅시다. 아, 이거는 뭔 야생화가 이렇게 이쁘게 참 이래 멋있게 이렇게 자라네요. 야는 참 행복한 아 같습니다. 아이고, 입술도 이쁘고 참 행복하게 자라고 있네요. 아, 우리 집사람하고 저 아우님하고 뭐를 하나 캐는데, 이게 봉삼, 옛날에는 이게 봉황을 닮았다고 해가지고요, 참 대단한 역할을 많이 했지요. 한때는 이게요, 참 이게 뭐 만병통치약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참 수천만 원에 막 이렇게 거래를 된 사례도 있는 거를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피부병에 좋아요. 피부병에도 좋고, 아이고, 여러 가지 좋거든요. 그래서 이 백선피, 아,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좀, 어치, 이래봐. 아, 아우, 이것도 뭐 큰 대물은 아니래도.
이거. 심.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보면은 독성이 좀 있는데요. 이 안에 싱이 박혔습니다. 볼펜처럼. 이거 한번 잘 보세요. 이거는 꼭 제거를 하고 드셔야 합니다. 이것도 참 이렇게 싱이 있는데요. 요거를 꼭, 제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드셔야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요. 예. 아, 이게 향이 참 좋아요. 이게 보면은.
이렇게 봐봐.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만 이렇게 다 벗겨져.
자, 예, 싱을 꼭 제거하고 여러분들도 예, 좀 이렇게 드셨으면 합니다.
응. 향도 너무 좋아.
이거를. 아, 이거 벌써 이제 해가 산으로 이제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구만요. 이제 해가. 어디 좀 캔 거는 어떻게 됐어 좀. 응? 아휴, 봐봐라. 아휴. 아, 이젠 더위가 가더니 이젠, 이제 장마가 가더니 더위가 왔네.
아, 장난이 아니다.
아, 덥네.
진짜 이거.
아유.
이거
자, 한번 보세요. 야. 어디 봅시다. 어디 봅시다. 아, 절로 좀 갔어요. 올라갔어요. 올라갔어요. 아, 그래 봅시다. 아, 예, 예. 아, 한 중대물 되네요. 야, 좋네. 그래도 이게 봉삼, 예, 백선피라 그러죠. 이게 또 술을 많이 담아가지고요. 이거를 많이 잡시면 안 됩니다. 한 잔씩. 한 잔씩 여러분들이 이렇게 복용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되고요. 아까 꼭 말씀하신 거, 이 안에 싱을 꼭 제거해 가지고 드셔야 된다는 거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그렇게 뭐 얘기하는 거가 그거네. 오늘은 뭐 요렇게만 하고요. 아, 이거 참 더우네. 마 참. 아, 수고들 많이 했어요. 아우님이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예, 같이 이렇게 좀 저걸 했네요.
고생 많이 했어.
아, 예, 예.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요 정말 행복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렇게 좋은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약초 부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